약국에서 산 약인데 약사들은 오히려 잘 안 먹는 약이 있습니다. 매일 먹고 있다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피곤할 때 습관처럼 먹는 고함량 비타민입니다. 좋을 것 같지만 쌓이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속 더부룩할 때마다 찾는 소화제입니다. 매일 먹으면 위가 스스로 일할 힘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이건 괜찮겠지 하고 드시는 그 흔한 진통제입니다. 하지만 이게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약이 왜 위험한지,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는 지금 이 영상 전체에서 차분히 알려드렸습니다. 지금 바로 휘서의 세상 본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당신이 매일 먹고 있는 그 약일 수도 있습니다.